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영상은 오토홈 전문점 캠핑짱작의 팀짱작 253호 오토홈 장착 영상입니다. 멀리 전라남도에서 캠핑짱작을 찾아주셨고요. 업무상 출장이 많으신데 그때마다 숙소를 잡기가 좀 애매하다고 저희 오토홈 메졸리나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여러가지 용도로 루프탑 텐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간단한 여행이라든지 편리한 여행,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이 오토홈 하드 루프탑 텐트는 충분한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팀짱작 253호 장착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3월 20일 팀짱작 오토홈 253호가 장착되었습니다. 장착 차량은 폭스바겐 티구안, 장착 오토홈은 메졸리나 플러스 사파리 M입니다. 그리고 어닝의 명가 피아마 F35 프로 어닝도 동시 장착하셨습니다. 멀리 전라남도에서 캠핑 짱작을 찾아주셨습니다. 업무 특성상 가끔 출장을 나가실 때마다 숙박업소를 이용하시기가 좀 껄끄러운 부분이 있어서 오토홈을 이용해서 그 애로사항을 없애시고자 오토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툴레 티구안 전용 가로바를 설치를 하고 오토홈 전용 브라켓과 피아마 어닝 전용 브라켓을 활용해서 매뉴얼대로 안전하게 장착을 마쳤습니다. 자, 설명해 드릴게요. 메졸리나는 여기 잠금고리가 앞에 두 개, 뒤에 한 개가 있는데요. 요 여는 방법은 얘를 맨 끝단 있잖아요. 얘를 그냥 쭉 올려주시면 얘가 올라가요. 그 상태에서 잡고 돌려주시면 돼요. 앞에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요거 있어요. 빼시고 여기 일자 보이시죠? 네, 여기에도 일자 있거든요. 이렇게 맞춰서 끼우시고요. 돌리실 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올라가는데 이 뚜껑이 한 뼘 정도? 요 정도 올라갈 때까지는 얘를 잡아주세요. 안 그러면 이거로만 돌리면 얘가 앞으로 쏠리거나 뒤로 쏠리거나 그러는데, 처음엔 지금 안 그래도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다 보면 앞으로 이만큼 열자마자 이만큼 쏠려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요만큼 잡고 요 정도 열린 다음부터는 돌려주시면 돼요. 색깔 마음에 드세요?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 돌아가면 뚜둑 소리가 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쳐보면 이제 북소리 비슷하게 나면 된 거예요. 더 돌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얘는 여기 보시면 이 텐트하고 매트리스 사이에 사다리를 넣으셔야 돼요. 사다리 제가 가지고 올게요. 사다리 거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텐트하고 매트리스 사이 이렇게 걸어 주시고, 요 밑에 보시면 요거 있죠? 얘를 반 바퀴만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올 때 손 끼면 아프겠죠? 그죠? 옆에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차하고 웬만하면 붙여주시고, 요 상태에서 다시 원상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하면 딸깍 걸립니다. 요게 잠긴 거예요. 요게 안 된 상태에서 밟으시면 사다리가 차로 확 붙어버리니까 절대 조심하셔야 되고요. 올라가셔서 그 매트리스 바닥면에 보면 비닐봉투에 까만 줄하고 이게 플라스틱 5개 들어있는 거 있을 거예요. 바닥에 붙어 있을 텐데, 예, 그거 떼어서 저 주세요. 문 개방하는 방법은 지금 새 거라 천이 빳빳합니다.
이거는 비닐 안 띄고 쓰는 거예요?
떼고 쓰시는 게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조금 이따 같이 떼어 드릴게요. 그리고 저쪽 편 보시면 저 문 위에 그 까만 거 말고요. 그 문에 보시면 위에 지퍼 2개 달려 있잖아요. 옆으로 열으세요. 그게 그 보조창이에요. 그럼 훨씬 시원할 거예요. 예, 딱 떨어뜨리고 계시고 잠깐만 보고 계세요. 저거 만들어 가지고 올게요. 일단 요거 랜턴 건전지 교환 방법이에요. 요걸 잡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빠져요. 그러면 이렇게 건전지 넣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요 부분이 좀 날카롭기 때문에 꼭 장갑 끼고 하셔야 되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여기 점 2개 있잖아요.
예.
점 2개 누르시면 점등이 돼요. 그리고 낄 때는 아까하고 똑같이 여기 오토 홈이라고 하는 글자 보이시잖아요. 요게 이제 요 위로 가야 되겠죠. 위로 가게 이렇게 대시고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터치 방향 조절 되고요. 근데 요게 이제 닫힐 때 가끔씩 얘가 눌려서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제가 요걸 하나 드리거든요. 요건 충전 랜턴이고요. 원래 달려있는 등 자체가 실내 등 역할 정도밖에 못하기 때문에 안 밝아요. 근데 얘는 상당히 밝죠. 예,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사용하실 때는 위에다 놓는 게 편하시잖아요. 이렇게 걸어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 휴대폰 충전기로 충전하시는 거니까 불 밝기는 요걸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냥 항상 놓으셔도 돼요.
예.
그리고 요 메쉬는 요새는 모기가 없으니까 요걸 항상 하면 들고 나가실 때 조금 불편하시거든요. 메쉬는 항상 이게 위까지 쭉 올리면 떨어져요. 여기 지퍼로 돼 있으니까. 근데 떼지 마시고 그냥, 예, 감아서 이렇게 말아서 여기다가 놓으시면 돼요.
감아서 여기다가.
요게 이제 메졸리나 기본형에는 없는 내부 창이니까 이건 사생활 보호예요, 사실은. 기본형이 이게 없어서 저걸 전부 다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덥다고 올려버리면 지나가던 사람들이 볼 수 있잖아요. 특히 이 차 같은 경우 좀 낮은 차라 더 그럴 수 있어서 요 위 부분 열어놓으면 상관없죠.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사용하실 때 보면 얘를 다 내려도 요 부분이 이렇게 떠요.
예.
그죠? 그 우풍이 생기겠죠.
예.
그러면 다 내린 상태에서 요 안쪽에 이게 맨 밑단을 보시면 이렇게 2단으로 돼 있어요.
예.
요걸 안쪽으로 놓으시면 돼요.
예.
이게 바깥에 또 막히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 모르시고 이렇게 쓰시면서 막 위풍 세다고 막 뭐라고 하시거든요.
예.
예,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짐 수납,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고요. 얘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보기 싫잖아요. 그러면 얘를 매트리스를 잠깐 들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다 안으로 들어가고요. 이게 뭐냐면 접으실 때 천을 가운데로 모아주는 스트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시고, 반대편은 이쪽이 되겠죠? 이쪽. 그리고 두 개예요. 가운데 거를 여기다 걸어주시고 이쪽만 저쪽에 걸어주세요. 이쪽. 베개 위치는 매트리스 텐트 뒷선 끝선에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맞춰서 일자로 쭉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 위에 그 침낭이 됐든 이불이 됐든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저기 그 사다리를 올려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침낭은 펴서 놔야겠는데 이게 두툼하니까.
네, 펴서 놓으셔야 돼요. 네, 펴서 놓으시면 돼요. 아니, 가장 편한 건 이불이에요.
예.
이불 피시는 게 가장 낫고요. 그리고 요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 보시면 퀸 사이즈 침대 커버 있을 거예요. 그걸 한 만 얼마면 살 거예요. 그거 사셔가지고 씌우세요. 그래서 나중에 그것만 걷어서 저기 세탁하시는 게 편하시고요. 왜냐면 이 바깥, 이 안에 있는 것도 사실 매트리스 커버인데 벗겼다 씌우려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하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설명은 다 드렸고 비닐 좀 벗기고 그리고 내려갈게요. 내려오실 때 이거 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엉덩이부터 내려가셔야 돼요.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 쪽은 요걸 걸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널어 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사다리 넣기 훨씬 편해지시거든요.
아, 예.
네. 그렇게 하시면 조금 불편하시니까요. 얘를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에서 원상태 하시고 내리실 때 여기다 대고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잡고 쭉 내주시고, 보시면 사다리 반대편은 평평하고 하나는 그 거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얘가 거는 부분이 그 매트리스 쪽으로 가게, 천정이 아니고요.
예,
왜냐면 천정은 한번 눌리면 저기 그 원복이 안 되는데 얘는 매트리스는 원복이 되니까.
예.
그래서 항상 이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놓으실 때는 아까 베개를 하나 둘 세 개 놨으니까 베개 안 걸리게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 올린 다음에 문 열고 올라가셔서 <clears throat> 얘도 마찬가지로 요 매트리스 끝단 여기에 한 뼘, 그리고 이 지금은 이불을 안 넣었지만 이불 위에 사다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닫아 주시는데 어디까지 돌리냐면요, 이 시계 반대 방향이겠죠? 보면 가끔씩 이 틀이 이렇게 좌우로 삐뚤어져서 내려올 때가 있어요. 그거는 지형 때문에 그런 거니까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지금 이쪽이 좀 먼저 내려오잖아요. 어느 정도 다 감다 보면 자리를 다시 잡아요. 그러니까 그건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볼게요. 쭉 내려서 요거 잘 보세요.
요 정도. 얘가 요 정도 들어올 때, 그러면 넣기가 훨씬 편하죠. 여기 나온 거 넣어주시고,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옆쪽도 나온 거 안으로 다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실 때 그냥 손으로만 넣으려면 어려우니까 커버를 살짝살짝 밀면 열려요.
예.
요 뒤쪽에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를 다 이렇게 빼시고요. 이렇게 돌돌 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럴 때 보면 얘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얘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뚜껑 닫으면 같이 물려요. 네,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가주세요. 운전석 문을 여시고 그 어닝 조심하시고요. 어닝 바깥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이 문틀에다가 엉덩이를 대세요. 그럼 훨씬 편하실 거예요. 들어간 걸 앞으로 좀 빼시고요. 한쪽씩 마시는 거예요. 지금 둘은 같이 말아 드릴게요. 말아서 커버를 살짝 올리면서 넣어보세요. 넣고 넣고 요 밑으로 넣으면 쏙 들어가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얘가 저기 앞을 보게, 예, 됐어요. 그 상태에서 앞에까지 다 하셨으면 좌우를 한 번씩 보는 거예요. 혹시 삐져나온 거 있는지 하셔서 없다 그러면 이제 닫아주시면 돼요. 닫아서 요 정도. 그 상태에서 꼭 빼시고요. 막에 맞는 거, 이걸 가장 많이 잃어버리시거든요. 근데 이거 잃어버리면 이것도 같이 잃어버리는 거니까 혹시 다 잃어버리셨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그 사이에 여기 스카치 테이프라도 붙여 놓으세요. 왜냐면 여기하고 매트리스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비가 새요. 걸 때 다시 머리 돌려주시고 끝단만. 예. 요게 지금 숨이 덜 죽어서 덜 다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잡아주시면 웬만한 건 다 걸릴 건데, 혹시라도 안에 짐을 잔뜩 넣어가지고 그래도 안 걸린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풀어져요. 그래놓고 걸어놓고 한 1, 2분 있다 오면 다시 그 숨이 완전히 죽어버리기 때문에 다시 약간 조여주셔야 돼요. 내리실 때 지금 뭐 안에 꽉 차 있을 땐 지금 손가락으로 하셨잖아요. 힘드실 거예요. 그럼 손바닥으로 그냥 미세요. 그냥 그러시면 돼요. 요거 텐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오토홈 전문점 캠핑 짱작의 팀짱작 오토홈 253호 장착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장착부터 AS 그리고 나중에 중고 판매까지 모든 것을 책임져주는 오토홈 전문점 캠핑 짱작, 앞으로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항상 고객의 편에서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는 캠핑 짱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루프탑 텐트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